우리 며느리는 신랑 없이 혼자서 일주일에 2번 놀러와요. 소소하게 말동무하다가 간답니다. 비결이 뭘까요? 부러우시죠? 특히 세 번째가 핵심입니다. 첫 번째, 연락. 먼저 연락하지 마세요. 며느리가 연락할 때까지 기다리세요. 이게 여유를 줍니다. 두 번째, 음식. 이것도 먹어, 저것도 가져가 하지 마세요. 며느리가 원하는 것만 주세요. 강요는 부담입니다. 가볍게 물어보고 원하면 주세요. 세 번째, 이게 진짜 비밀인데요. 손주 육아에 간섭하지 마세요. 옛날엔 이렇게 했는데, 이런 말 절대 금지예요. 요즘은 다르다는 걸 인정하세요. 며느리가 하는 대로 지켜봐 주세요. 이것만 지켜도 관계가 완전히 달라집니다. 어렵지만 꼭 필요한 거예요. 가족은 서로 존중하는 겁니다. 이야기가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